안녕하세요, 플젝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주랑 이제 일주일 동안 빌드업된 소실의 속죄의 낙인 빌드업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는 권능 충전 stacking으로 빌드를 바꾸었고요. 아이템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공허 충전기입니다. 공허 충전기는 시전 속도를 최우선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는 일반 치명타 확률을 유효업으로 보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반지는 양쪽 다 형제의 부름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번개 피해 사십 퍼센트를 냉기 피해로 전환인데 요거를 기폭제를 퀄리티 작을 해서 사십팔 퍼센트로 쓰는 게 딜은 조금 더 나와요. 그리고 열기와 오한 투구입니다. 이거는 타락이 권능 충전 최대치가 타락된 거를 구매했는데요. 제가 구매할 당시 한 팔 딥 정도 했습니다. 방패는 말라카이고요. 요거는 권능 충전 최대치 이가 고정으로 붙은 거기 때문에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십육 퍼센트 증가, 저게 제일 높은 걸 사시면 됩니다. 형제단의 증표는 목걸이 성유작으로는 주입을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갑옷은 디알라 약행을 끼고 있는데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딜이 가장 많이 오르는 게 디알라일 것 같아서 어차피 낙인 자체가 그냥 상대방 스킬을 좀 피하면은 생존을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 딜 쪽으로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고위 템플러의 손으로 시전속도, 그 다음에 주문 치명타 확률 베이스 치명타, 그리고 오라점 레벨 두 개를 껴주었습니다. 벨트는 생명력이랑 저항 붙은 거고요. 그리고 장화는 랄라캐시, 저항이 가장 높은 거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잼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기에는 요즘 유행하는 거죠. 망령소환으로 자기가 쓰고 싶은 오라를 연결하고 수호자의 축복 보조를 쓰는 겁니다. 여기 옆에 있는 얘가 망령인데요. 이 망령을 요거 어둠의 꼭두각시 이걸 쓰면은 죽은 후 재구성, 죽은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노를 쓰면은 이 수호자의 축복 보조 때문에 이렇게 체력이 계속 달아요. 근데 죽은 후 재구성 그 능력치 때문에 이 죽은 망령이 다시 또 살아나면은 진노 효과를 또 누르면 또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죽어도 살아납니다. 그 다음에 진노를 다시 누르면 돼요. 보통 보스전에서 많이 눌러주고요. 평상시에는 그렇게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투구는 불멸의 침, 피격시 시전보조 연결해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밀함은 마나를 스킬 쓸 때 이렇게 그냥 적당히 스킬을 써도 충분히 유지할 만큼의 마나 남겨두시고 레벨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리전멸 이동, 이동기고요. 암살자의 징표 보스전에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 메인 스킬에는 빨간색에 항상 속죄의 낙인 넣어주시고요. 영감 보조도 빨간색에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은 원소 피해 증폭 그 단위가 다, 다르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 그 다음에 녹색에는 물리번개 전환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시종속도 증가 보조 끼고 있습니다.
저번이랑 달라진 거는 치명타 증가 보조를 빼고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를 꼈는데요. 치명타 확률이 지금 꽤 많이 올라가서 마을에서 자체적으로 팔십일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충분히 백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장갑에 이제 오라를 연결해 주었죠. 증오, 열광, 그리고 순수의 전령을 계몽 사 레벨에 끼고 있습니다. 계몽이 이게 사 레벨이 제가 십육 딥에 샀는데 계몽이 좀 낮은 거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정밀함의 레벨만 그냥 좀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계몽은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신발은 요것도 이동기 하나 더 쓰고 있죠. 차가운 폭발의 서리전멸을 연간 보조, 신전속도 증가 보조, 주문 메아리 보조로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어, 아이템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패시브 트리 바뀐 것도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이동속도가 빨라야지 성역을 돌 때 좋으니까 이번에 이 부적을 이동속도로 다 챙겨주었어요. 격분 충전 하나당 이동속도 이 퍼센트 증가. 우리는 충전해서 보면 격분 충전 열 개 가지고 있죠. 요거 부적 하나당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리고 신규 주얼까지 착용했습니다. 여기 요거까지 하면은 총 팔십 퍼센트가 늘어나죠, 이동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을에서 그냥 걸어다니면 해도 이 정도의 속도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물약을 먹으면 이 정도 속도. 굉장히 빠르죠. 성역 돌 때는 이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클리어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분광주얼은 요것도 가격 싼 걸로 좀 채택했는데요. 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물리피해 이십오 퍼센트를 추가 번개 피해를 획득. 요거 가장 높은 걸로 구매했습니다. 왜냐면 우리 보스전에서 항상 진노를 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열광을 영향을 받는 동안 신성한 지대를 생성하면 사 초 동안 비전쇄도 획득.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신성한 지대가 바로 생성되죠. 그래서 비전쇄도를 항상 획득해서 시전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바뀐 거는 없고요. 아, 여기 있구나. 무궁한 주얼을 또 하나 꼈죠. 호전적인 신념 무궁한 주얼입니다. 항상 도미누스를 끼셔야 여기 큰 노드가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삼 퍼센트 증폭으로 됩니다. 요거 하나로 벌써 삼십 퍼센트 증폭을 할 수 있죠. 우리 충전이 열 개인 거 아까 보셨으니까요. 이게 근데 보통 다른 분들은 열두 시에도 꽂아요. 근데 이게 참 그런 게 열두 시에 꽂으면은 이렇게 권능이 다른 걸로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권능이 다른 걸로 바뀌어버리면 권능 하나가 줄어서 딜이 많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여기다 껴주면은 이 다른 노드들이 뭐 바뀐다 해도 크게 뭐 지장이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껴줬을 때 권능이 바뀌지 않는 거는 또 가격이 비싸요. 요거는 보통 제가 지금 비저주 오라 효과의 낙인 피해 사 퍼센트 증가, 헌신의 유혹을 두 개를 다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일 딥에서 이 딥이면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 좀 가격을 싼 걸로 해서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처음이랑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물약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물약은 출혈 면역, 타락한 피 면역이 있는 생명력 플라스크고요. 그 다음에 마나가 이제 부족하지 않아서 마나 물약을 그냥 빼버렸어요. 그리고 성역을 돌기 때문에 매핑도 안 하기 때문에 재생불가도 안 들어가서 이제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맹공, 수은, 화강암, 다이아몬드를 쓰고 있습니다. 밑에 옵션은 크게 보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뭐 방어력 증가, 시전속도 증가, 이동속도 증가 이런 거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빌드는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성역을 뭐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너무 길어서 성역 사 층에 적당히 좀 밀어둔 게 있거든요. 성역 보스 잡는 걸 보여드릴게요. 성역을 보통 도실 때는 일 층이랑 이 층은 상인을 많이 만나고 그래서 은혜를 많이 쌓는 게 중요해요. 여기는 전시안을 제가 받아가지고 지금 끝났을 때 신성어부 네 개나 먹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난이랑 이 어, 축복이라고 해야 되나? 은혜, 아, 고난이랑 은혜를 이렇게 받았을 때 뭐 고난을 최대한 일, 이 층은 피하고 일, 이 층에서 최대한 축복을 많이 받아놓고요. 그 다음에 삼, 사 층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받아도 그냥 가야 됩니다. 보통 훼손된 지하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할 때가 좀 많은데요. 지금은 divine을 먹어야 돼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낙인 깔아두고 구석에 피해 있으시면 돼요. 굉장히 많이 맞았네요. 요거는 저는 웬만해서 피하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divine 있는 방 최대한 들어가 주시고, 보스 같은 경우에는 낙인 깔고 그냥 물약만 드시고 진노만 켜주시면 돼요.
Playing with fire will get you burned.
I must have time to
I have an eternity. You are only wasting your...
You shall not evade me! The scourge will consume this world of sinners!
네, 이렇게 두시면 뭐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딜은 충분히 나오거든요. 이번 판이 굉장히 많이 나온 판입니다. 보통 한 판 평균으로 따지면 일 점 오 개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안 나온 판도 가끔씩 있거든요. 아, 그리고 소실의 속죄의 낙인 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잼에서 이 맨 설명 중에 아랫줄에 보시면 지금 피해가 최대 이십까지 늘어납니다. 이게 이십 중첩이 되는 거예요. 이게 펄스가 에너지 파동이 이십 중첩이 되는데, 에너지 파동이 중첩될 때마다 명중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폭, 여기 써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최대 지금 스무 번이 육십 퍼센트 증폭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무 번을 최대한 빨리 일으키는 게 중요한데, 지금 우리 낙인 보시면 지금 초당 이렇게 횟수를 보시면 돼요. 지금 영 점 이 초마다 활성화 이렇게 돼 있죠. 아마 물약 먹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영 점 일구 초네요. 그러니까 일 초에 다섯 번이 되죠. 그러면은 이십 번을 다 쌓으려면은 이 낙인이 사 초가 걸려요. 근데 또 우리가 유지 시간이 보시면 여기 팔 점 삼오 초입니다. 사 초가 걸려서 이십 파동, 이십 개의 그 펄스를 다 쌓으면 나머지 사 점 삼오 초 동안은 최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으로 낙인을 두 개를 한 번에 저기에 붙였을 때 들어가는 데미지를 그냥 대충 계산을 하면은 평균 열세 개 정도의 그냥 중첩이 쌓여 있다고 보시면 피오비를 계산할 때 제일 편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피오비를 올려드릴 텐데, 어, 피오비를 보시면 여기 피오비 보시면 보통 열세 개 중첩으로 했을 때 이천삼백구십팔만 정도 나오죠. 보통 설정에서는 가디언 넣고요. 그 다음에 뭐, 어, 낙인은 뭐 두 개 붙여 있는 거고요. 이렇게 딜이 나옵니다. 냉각, 점화, 감전 우리 다 들어가죠. 세 개 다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신성한 대지 가서 묻혀주고요. 이렇게 해서 딜이 나오게 돼서 피오비까지 같이 올려드릴게요. 요거를 max로 보시지 말고, max로 보시면 딜이 엄청 센데 이걸 다 넣을 순 없어요. 지금 처음부터 쌓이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펄스 열세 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